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황혜림 머니투데이 기자입니다. 금리 인하 호재 한쪽만 웃는다. 삼성보험형제 승자는 조회수 없고요. 증권업계에서는 호실적과 매력적인 주주 환원율 등 운율을 가리기 어려울 정도로 양사 흐름이 좋다고 분석한다. 삼성생명과 삼성화재의 주주환원 정책은 중장기 주주환원율 오십 퍼센트로 동일하다. 주주환원율은 기업이 배당과 자사주 매입에 쓴 돈을 순이익으로 나눈 비율이다. 주주환원율 오십 퍼센트는 업계 최고 수준이다. 이천이십삼 년 삼성생명의 주주환원율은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삼성화재는 삼십칠 점 사 퍼센트다. 주주환원율 오십 퍼센트와 관련해 양사 모두 구체적인 시점과 계획에는 말을 아꼈지만 삼성생명이 삼, 사 년 사이에 목표를 달성하겠다고 밝혀 보다 구체적입니다. 이정현 이데일리 기자입니다. 코리아 밸류업 유망기업 지수 예상 구성 종목. 이거 보면은 야, 현대차 오 점 육 퍼센트, 에스케이텔레콤 칠 퍼센트, 하나금융지주 칠 점 팔 퍼센트, 칠 퍼센트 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유호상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의정부 롯데 나리백시티 롯데건설 육백칠십일 가구 분양. 미군 반환 공여지에 들어서는 이 단지는 지하 사 층, 지상 삼십구 층, 네 개 동 육백칠십일 가구 규모로 지어진다. 중대형 위주로 구성된 게 특징입니다. 윤영준 기자입니다. 이코노미스트죠. 상반기 실적에 한 지붕 두 표정, 기업계 카드사 울적하네. 삼성카드는 기업계 카드사 중 유일하게 순이익이 이천구백육억 원에서 삼천육백이십팔억 원으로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현대 롯데카드와 다르게 금융비용 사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고 대손비용은 오히려 십사 점 구 퍼센트 감소하면서 많은 영업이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삼성 지금 다 좋네요. 김진석 머니투데이 기자입니다. 삼전 또 떨어져. 개미 애탈 때 외국인은 이 주식 담았습니다. 조회수 한 건. 밸류업 기대감 상승력 압력 더하고요. 엘지전자는 오늘 이 분기 기업가치 제고 관련 계획을 발표할 계획인데요. 최근 엘지가 엘지전자와 엘지화학 주식을 약 오천억 원 매입하겠다 공시하면서 시장의 신뢰 높였다는 평가고요. 그룹의 밸류업 기조에 맞춰 엘지전자 배당 및 자사주 매입 등 주주환원 정책도 이전 대비 확대될 거라는 전망 나오고 있습니다. 천영정 머니투데이 기자입니다. 대왕고래 제외하고 봐도 괜찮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지난달 시행한 가스요금 인상으로 한국가스공사가 십오조에 달하는 미수금을 줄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요. 한국가스공사는 지난달 일 일부터 도시가스 주택용 도매요금을 엠제이 메가줄당 일 점 사일 원 인상했고요. 일반용 도매요금 일 점 삼 원 인상했고요. 원가와 밀접한 국제유가 하락세와 함께 금리 인하 신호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어요. 허민호 대신증권 연구원은 민수형 도시가스 원료 구입비는 유가가 배럴당 일 달러 하락하면 팔백이십억 원이, 환율이 달러당 십 원 하락하면 오백삼십억 원이 각각 줄어듭니다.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되면 올해 미수금 이자 비용은 기존 육천백구십억 원에서 오천백오십억 원으로 감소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천민아 서울경제 기자인데요. 위탁운용사 지분 투자 나선 국민연금 전담인력 구성하고 있습니다. 아, 국민연금이 자금 운용을 맡기는 사모펀드 등 위탁운용사에 대한 지분 투자를 위해 전담인력 구성하기로 했고요. 연금이 고갈이 시-, 현실화된 상황에서 지켜야 할 관리보수나 초과 수익 성과금까지 알뜰하게 챙기는 동시에 이들의 해외 네트워킹을 활용해 자산 운용 정보도 얻으려는 이중포석이라는 해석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알파균.